분들과 함께하는 토론은 처음이어서 약간 떨리네요. <laughs> 그 최근에 제가 정말 관심 있게 본 드라마가 녹두전이라고 하는데 그거 아시나요?
아, 네, 예.
네네. 그 녹두 장군의 전봉준 장군님이 나오셔가지고 동학농민운동을 주도적으로 함께 하시게 되는데 처음에는 극소수의 사람들로 시작했지만 결국에는 대규모의 사람들로 이루어진 그런 좋은 운동이란 말이에요. 그래서 제가 그것을 보면서 생각하는 해결 방안이 이 평화협정을 일단 저희가 그것에 대한 인식 자체가 잘 안 돼 있다라는 생각을 했어요. 학생뿐만 아니라 여러 대한민국에 살고 계시는 여러 국민들이 그 평화협정에 대한 인식이 제대로 잘 되어 있지 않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제가 생각하는 그 해결 방안은요, 그 평화협정을 단계별로 체계화해서 하는 것이 중요할 것 같아요. 그 사업을 할 때에도 사업 아이템을 정할 때 타깃층을 먼저 정하고 시작하는 경우가 많잖아요. 그런 것처럼 이제 평화협정에 대해서도 우리가 메시지를 전달을 할 때 먼저 타깃층을 정한 다음에 해결해 나간다는 식으로 약간 과제들을 정해서 체계적으로 해나갔으면 하는 게 저의 바람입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어.
횡단하기 전에.